네, 안녕하세요. 주갈량입니다. 오늘은 조금 진지한 분석입니다. 네, 왜 에이비엘바이오가 오늘 윗꼬리를 좀 달았는가? 많은 분들이 이제 하락의 시작이라고 좀 보시겠지만요. 저는 이걸 이제 세력의 숨고르기로 해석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 차트와 수급 그리고 재료까지 오늘 저와 함께 완벽하게 뜯어볼 거고요. 제가 영상 마지막에 이 핵심 요약들을 좀 정리를 해두었어요. 그래서 영상 끝까지 좀 시청을 바라겠고, 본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이 저 같은 유튜브쟁이들한테는 많은 힘이 나는 응원이 되니까 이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주봉부터 먼저 보겠습니다. 지금 이 여러분들이 이제 보고 계신 건 이 단순한 이제 상승이 아닙니다. 23년 최저가 15,370원 부터요. 이 오늘 최고가 66,600원 갱신을 좀 했죠. 지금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30%입니다. 네. 그리고 중요한 건 이 구간에서 어떤 흐름이 좀 이루어졌는가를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데, 2023년 이제 이 하반기서부터요. 그리고 장기 바닥을 좀 다지면서 이 지루한 횡보 구간을 좀 거쳤죠. 그래서 12월부터 24년 12월부터요. 여기서부터 좀 거래량이 이제 좀 슬슬 붙기 시작을 합니다. 그리고 25년 3월부터 이 부분부터요. 네, 이 부분부터 여기까지. GSK와의 이제 4조, 이제 4조 규모 기술 이전 뉴스, 그리고 이 AACR 일정 선반영. 네, 이게 이제 좀 급등에 대한 이제 촉발을 했고요. 이거는 이제 단기 트레이딩 종목이 아니라 이제 뭐 이 테마, 그리고 실적, 그리고 이 기술적 정배열, 네, 이 정배열 3박자가 맞는 자리라는 걸 이제 확인을 좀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자, 지금 일봉도 좀 한번 보면요. 오늘 전일 대비 지금 2.56, 네, 2.56% 이제 상승을 한 금액적으로 지금 64,000원. 네, 64,000원에 이제 정규장은 좀 종료가 되었고요. 이제 오늘 장중 한때 위로 6.73%, 네, 그리고 아래로 마이너스 1.6%. 네, 지금 한 거의 뭐 한 8% 정도? 네, 8% 정도 이제 강한 변동성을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지금 4월 10일 그리고 오늘 사이 좀 보면 56,500원에서요 66,600원까지 예, 지금 단숨에 치고 올라왔었죠. 그런데 이 4월 15일 오늘 이제 위로 6.73%, 예, 6.73% 금액적으로는 66,000원 양봉. 예, 그래서 뭐 종가 이거 보고 지금 좀 무섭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. 예, 왜냐하지만 이거 전혀 무서워할 자리가 아닌 게, 왜냐면 이 첫째, 오늘의 조정은 거래량이 빠지면서 이루어졌습니다. 예, 거래량 마이너스. 그리고 두 번째, 예, 오히려 종가 무렵에는 이 재차 수급이 들어오면서 수급 플러스, 수급이 들어오면서 저점 매수세 유입이 좀 있었고요. 그리고 세 번째, 예, 상승 3일째 조정 캔들은요 사실상 통상적인 흐름이다. 예, 좀 이렇게 좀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고요. 세력은 한 번에 다 팔지를 않습니다. 예, 한번 물량을 태운 다음에는요, 눌림을 만들고 공포를 좀 유도를 한 뒤에 이 개인들의 물량을 좀 소화를 시키고 다시 이 주가를 좀 올리게 되어 있거든요. 예. 그리고 지금 이제 분봉으로 좀 들어가 보시면 오늘 09시 4분, 예, 66,600원을 찍죠. 이 자리는 이제 단타 세력들과 그리고 scalper들, 예, 이 scalper들의 이제 고점 수익 실현하는 구간이었고, 그리고 이 42분경, 예, 지금 최저가 61,400원, 예, 61,400원을 찍고 다시 좀 반등을 좀 하는 모습이죠, 지금. 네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이 하락 중간중간에 이 계속해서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됐다는 거예요. 예, 매수세가 계속 포착이 되었고, 그리고 13시 이후 이 시점이죠. 예, 이 13시 이후에는요, 오히려 매집성 이 상승 파동이 좀 보여줬고요. 예, 그리고 정확하게 15시 이후, 15시 이후에 64,100원에서 64,100원에서 예, 강한 매수 방어가 좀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좀 이렇게 좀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. 이건 손절 파동이 아니라 이 세력들의 의도적 조정 후 이 재매집, 네, 이 재매집 시나리오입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이제 핵심인데요. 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좀 한번 보면 지금 외인이 오늘 추가적으로 78억 매수했고요. 강하게는 아니죠. 죄송합니다. 지금 개인이 14억, 그리고 기관이 53억 이렇게 던졌어요. 예, 매수, 매도 이렇게 해서 했고, 이게 무슨 의미냐? 개인이 오늘 좀 이제 윗꼬리에서 이 무서워서 던질 때 외인들은 이제 좀 싸게 매수해서 담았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 흐름은 이제 어제 그제도 반복을 좀 됐었어요. 그리고 이 최근 이 거래일들을 보면 그런 분위기가 계속 형성이 됐었죠. 네. 그리고 이 에이비엘바이오는 지금 사실상 이 외인들이, 예, 외인들이 좀 설계를 하고 이 개인들은 좀 이 휘둘리는, 예, 대표적인 패턴으로 좀 가고 있고요. 이건 이제 하락의 시작이 아니고 더 높은 파동을 위한 이제 숨고르기로 보여지거든요. 자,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전략은 딱 세 가지예요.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보유하신 분들 지금 일단 강력하게 홀딩. 예, 강력하게 홀딩을 하시고요. 오늘 거래량 줄어들면서 이 눌림 나온 거는요, 오히려 건강한 좀 흐름입니다. 그리고 이제 신규 매수하실 분들, 예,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제가 이 61,000원 라인에서요, 이 63,000원 라인, 예, 이 61,000원에서 63,000원대 눌림 구간에서 분할, 이 구간에서 분할해서 진입을 하시고요. 이 다음 주 이 AACR, 예, AACR 전까지 한 번 더 저점 조정이 좀 나올 수가 있어요. 예, 그래서 이 분할 매수 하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이 세 번째 단타, 이 단타로 좀 접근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이제 뭘 제대로 봐야 되냐면 이 64,000원, 64,000원 돌파 여부를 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66,000원 재돌파 구간, 예, 단기 매물 해소 후 이제 시세 한 번 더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체크를 좀 하시고요. 만약에 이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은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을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. 아니면 이 타점적으로 좀 내가 비중 잡기가 좀 어렵고 얼마에 들어가야 하는지, 이제 뭐 영상을 통해서 종목을 잡기에는 좀 한계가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운영하는 이 정보방에 좀 들어오시길 바랄게요. 다들 아시겠지만 이 제가 이 무료로 예, 이 무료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지만요. 이거 절대로 허투루 드리고 있는 거 아니거든요. 예, 제가 이 트레이더 자체로요, 이 10년 이상 일을 했기 때문에 이 타점 관련해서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충분히 도움을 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. 이런 부분 제가 좀 제대로 잡아드릴 테니까 구독, 예, 그리고 좋아요, 예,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릴게요. 예, 제가 저희 영상 찍는 사람들한테는 사실 우리 구독자님들이 눌러주는 이 구독, 좋아요가 큰 힘이 나는 응원입니다. 그러니까 응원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. 정보방 입장하실 분들은요, 이 지금 상단에 번호로 이제 010 8275 그리고 4118, 네, 이 번호로 제가 저한테 이제 문자 주시면요, BL이라고, 네, BL이라고 문자 주시면요, 예, 제가 확인을 해서 해당 방 입장하실 수 있게 링크 넣어 드릴 테니까요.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이제 입장을 하시길 바랄게요. 그리고 지금 보통 이 개인 투자자분들은 다들 이제 본업이 있으시잖아요. 그래서 그날그날 이제 시장 상황 이슈들 챙겨보시지를 못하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 정보방에 입장을 하시면요, 이 장전 그리고 장중에 좀 이슈가 될, 그리고 이슈가 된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좀 전달을 드리고 있어요. 예, 그래서 어떤 테마나 종목이 이제 관심을 받고 있는지 또는 이제 받을 가능성이 있는지 이제 가늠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그런 정보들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참고하시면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추가로 이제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그냥 입장을 하시면 되시고, 지금 추가 매수하실 분들 있잖아요. 예, 이 추가 매수하실 분들이 가장 이제 큰 관건인데, 이 추가 매수하실 분들은 저한테 뭐 문자 보내실 때요, 평단가 그리고 비중 몇 퍼센트인지 지금 이렇게 저한테 보내주시면요, 제가 한번 잘 읽어보고 이 분석을 통해서 본인 평균과 비중에 맞는 전략을 문자를 한번 보내드릴게요. 그거 읽어보시고 입장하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추가 매수가 좀 가능하실 거고요. 그리고 저한테 문자 보내실 분들 있죠. 예, 저한테 문자 보내실 분들은 이제 앞으로는 좀 불편하게 막 위에 상단에 번호나 뭐 메모해서 뭐 외워서 하거나 이제 메모해서 하실 필요 없고요. 지금 다들 스마트폰으로 많이 보실 텐데 이렇게 화면에 보시면 이 조회수 옆에 보시면요, 이 더보기 있을 거예요. 이걸 한번 눌러보시면 이렇게 지금 하단에 이렇게 나올 텐데, 제가 이 파란색 글씨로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 두었어요. 네, 이거 누르시면 이제 편하게 문자 보낼 수 있게 화면이 좀 바뀌실 겁니다. 그래서 불편하게 번호 외워서 하지 마시고요. 이거 누르셔가지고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고요. 그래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이걸 잊으시면 안 돼요. 이 다가오는 4월 25일, 예, AACR, 예, AACR 이 유한양행과의 공동 발표, 이거 잊으시면 안 되고요. 그리고 이 5월 말에, 예, 그리고 이 ASCO 아스코 학회, 예, 이 아스코 학회까지도, 예, 염두를 좀 두셔야 되고요. 그리고 지금 이 ABL바이오는 이 GSK 그리고 4조, 이 4조 계약 외에도 지금 그 이중항체 플랫폼, 네, 그랩바디 T라고 하죠. 예, 그랩바디 T, 예, T 기술 공개가 예정이 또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건 이제 기대감이 끝이 아니라 이제 시작입니다. 그리고 그 기대감이 지금 가격에 전부 반영이 됐다고 보지는 않고요. 오늘 영상을 좀 정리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면, 오늘 윗꼬리는 지금 공포가 아닌 이제 숨고르기입니다. 예, 그리고 이 세력은 절대 물량을 한 번에 털지를 않고요. 외국인은 오늘도 매집했고 개인은 손절을 좀 했습니다. 예, 그리고 주봉, 일봉 모두 정배열 전환 중이고요. 다음 재료는 지금 이 AACR 4월 25일 지금 가까운 일정이죠. 이거를 좀 집중을 해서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단타로 접근하시는 분들, 이 눌림 매수는 61,000원에서 63,000원 구간, 예, 이 시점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이 여러분과 함께 이 종목을 좀 해보를 해봤는데요. 좋아요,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, 저는 이 계속해서 정보방에서 타점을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럼 여기까지 주식제갈량 주갈량이었습니다.